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예, 구약성경 천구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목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시라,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아, 예레미야 당시에 어, 예루살렘과 유다에 살고 있던 어, 적지 않은 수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사로잡혀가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아, 예루살렘과 또 유다의 사람들이 또 멸망과 전쟁에 대한 극심한 공포와 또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된 것은 어, 그들의 징계에 대한, 아, 그들의 죄악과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처럼 그들이 악행이 많고 그 죄가 허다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그 악행과 죄악에 대한 징계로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신 것이죠. 예, 그것이 그 상처가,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심히 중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징계로 인하여서 받은 이 엄청난 상처와 부상은 어, 어느 누구도 세상에서 위로해 줄 자가 없고 고쳐줄 자가 없습니다. 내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서 그때까지 어, 유다와 예루살렘에 의지하던 모든 이방이 또 모든 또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들이 어떤 위로와 힘도 되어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이 상처와 이 징계, 이 부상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하여서 허다한 죄로 인하여서 받게 된 이 상처와 징계는 하나님만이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므로 그들이 받은 이 징계와 상처로 인하여서 괴로워하고 고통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냐? 오직 이 모든 상황을 유일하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 아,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싸매시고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와 그들의 상처와 부상한 부위를, 예, 찢어진 부위를 내어놓고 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예, 이때 중요한 것이 그들이 겸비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구하는 것이죠. 겸비하게 회개하며 아, 돌이키는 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 그들의 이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세상 어디 가서도 또 치료받을 수 없는 그 상처와 부상을 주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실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칠 절의 말씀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때 그들의 상처를 하나님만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고쳐줄 것이다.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그래서 폐허가 된 성읍 위에 다시금 어, 성읍이 건축되고 그 보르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어지고 감사하는 소리가 그들에게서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고 그들이 다시금 옛적과 같이 번성하게 되어져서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고 그들을 존귀하게 하고 그들이 비천해지지 아니하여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 이를 위해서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미리 이미 포로로 사로잡혀간 그 포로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너희가 그 땅에 가면서 살면서 집을 짓고 우릿간을 짓고 어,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해라. 그래서 너희가 거기서 수가 줄어들지 않고 번성하도록 해라. 그 성의 평안을 구해라. 그래야 너희가 번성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을 회복시키셔서 약속하신 곳으로 돌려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수가 줄어들어서는 아니 되었던 것이죠. 아, 출산 전에는 반드시 산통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를 출산하기에 앞두고는 사실은 커다란 산통, 그 출산의 고통을 겪어야만 아이를 잉태하는, 예, 아이를 또 출산하는, 예, 참 말로 할 수 없는 큰 기쁨과 신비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출산 전에 산통, 산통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산모들에게 공통적으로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산통이 없으면은 아이를 출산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아이를 출산할 징조로서 산통이 아주 강하게 오게 되는 것이고, 그게 주기적으로 점점 강하게 다가올수록 아, 이제 아이를 만날, 출산할 아, 그 시간이 임박했음을, 가까이 왔음을 깨닫게 아, 되고, 출산의 모든 준비가 마침내 그 산통을 통하여서 어, 산모에게 그리고 가족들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어, 예루살렘과 유다가 그 당시 이제 당하고 있었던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예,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예, 그들에게 그들의 악행과 죄에 대한 심판과 징계를 내리시는 것인가 동시에 예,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고 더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서 주시는 예, 그런 출산을 앞두고 있는 산통의 과정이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징계와 심판의 과정을 거치시고 마침내 그들을 다시금 새롭게 태어나게 하셔서 그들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다시금 되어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마치 출산의 산통과 같은 이 징계와 상처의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의 영원한 지도자에 대한, 그들의 영도자에 대한, 통치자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됩니다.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포로의 시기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이 가졌던 가장 큰 변화되었, 가장 큰 은혜, 어쩌면은 가장 큰 이런 이 신학적인 성숙함, 신앙의 성숙함은 뭐냐면 그들의 다윗과 같은 그들의 지도자에 대한 소망함이 생겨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믿고 있는 메시아라고 그들의 말로 알려진 하나님이 직접 세우시는 통치자, 대한 그러한 소망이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다스릴 새 시대를 통하여서 영원히 패배하지도 않고 영원히 물러서지도 않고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나라, 그래서 온 세상 가운데 으뜸이 되어주고 우뚝 서서 모든 민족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를 드러내는 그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예, 그 나라의 중심에서 어, 자기들을 다스릴, 섬길 그 왕, 지도자에 대한 소망함이 바로 이 포로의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징계와 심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준비가, 그리스도 예수를 소망하는 준비가 바로 이 바벨론의 포로 시기를 통하여서 그들의 악행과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그 세월들을 통하여서, 그 고통과 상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고 본다면 이스라엘이 겪었던 포로기, 오랜 세월 동안의 이 포로의 생활기, 심판을 받았던 그 기간은 새 희망이 영그는 그런 시간이었고 새로운 희망이 자라가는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삶과 우리 믿음과 교회에 대한 새로운 희망이 준비되는 시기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하여서 벌써 이제 여덟 달째 우리가 기약 없는 이러한 언제쯤 우리 일상에 다시금 회복될까라는 그런 기약 없는 세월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뉴스에 보니까 코로나 블루라고 하여서 코로나 우울증이 참 사람들 사이에 많이 심각하게 퍼져 있는 것을 어, 듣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우리의 힘대로 이전과 같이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역시 또한 그렇고, 또 교회도 사실은 이전처럼 교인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사실은 그렇게 큰 뭐라 어려움에 빠진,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에게, 우리 교우들에게 참 힘이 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고 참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아, 그러나 지금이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한, 또 교회에 대한, 신앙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붙드는 순간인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가 준비되는 시기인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움의 때가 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희망, 새로운 시대에 대한 희망을 여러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지도자가 되어주시고 왕이 되어주셔서 예, 우리를 이런 코로나와 같은 어려운 상황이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오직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었으면 아, 좋겠습니다. 예, 분명한 것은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의 구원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 구원은 어둠을 뚫고 새벽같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어려움, 인생의 어려움을 통하여 더욱 주 예수께서 주시는 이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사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한날을 그러므로 오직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의 유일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대망하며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새 시대에 대한 새로운 희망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조금씩 조금씩 준비되고 영글어가서 마침내 우리가 그 새로운 은혜의 때를 맞이하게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할 것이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주님 하신 이 주의 말씀이 오늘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임 가운데 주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또한 오직 주 예수만이 우리의 구주요 왕 되심을 어려움을 통하여 분명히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 우리 악행과 죄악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징계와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러나 이 고통을 통하여서 더욱 하나님을 향한 굳건하고 귀한 믿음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고통이 오히려 우리의 구원을 위한 큰 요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귀하고 복된 한날 사랑하는 성도의 삶들을 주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함께 찾아가 주셔서 동행하여 주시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